저기 보이는 데가 산방산입니다. 산방산. 네, 산방산에 지금 패러글라이딩을 하고 있는데요. 저거는 뒤에 모터를 달아가지고, 저기 해적선도 있는데. <laughs> 와, 아마 이리 돌아올 거예요. 안 보이네. 와. 야, 저거 해보고 싶은데요. 예, 저기 아내가 있네요. 아내. 같이 똑같은 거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멋진걸? <laughs> 혼자 어디를 이렇게 가?
몰라. 배고파서.
뭐 먹을 거야?
몰라, 들어갔는데 몰라.
지금 뭐 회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
한라산 소주가 적합한 데를 찾는 거야.
소주가 저렇게 하면 다 되지. 근데 가격대가,
나는 근데
넌 지금 어쨌든 오징어 숙회나 오징어 그걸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아니 그게 먹고 싶었는데 근데 그런 데를 찾으려고 그러니까 없어서 우리 저기까지 가면 가보자.
응. 그래, 알았어. 저기까지라면 <clears throat> 저기 아무것도 없어.
어.
<laughs>
어?
여기가 어디?
여기가
응.
아우 배고파. 오빠 배고파.
뭐 먹어야지 그럼 뭐 이렇게 그럼.
오빠 근데 우리가 나와서 회 먹을 거 아니지?
응. 아직 안 찍었어.
여보 사랑해.
아웅. 아니, 어디 보니까 그러더라고.
어디서?
몰라. <laughs>